안녕하십니까. 집회 방해를 하면 징역 3년 이하 벌금 300만원 이하 받을 수 있으므로 불미스러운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택시기사 여러분, 여러분 잘 살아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부가세 경감액을 조세특례 제한법에 의하여 감면받아 세무서에 세금을 바치지 않고 직접 현금으로 연 2회 2월 25일, 8월 25일 지급하도록 법으로 되어 있으며 노조와 사업자 간의 합의로 월 10만원씩 1인당 선지급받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연 1인당 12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저절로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곳 19년도 부가세가 발생된 금액이 1년 1년 동안 2934만 3,566원이 부산시에 신고되었고, 그리고 전반기 후반기로 120만원을 지급하고 남은 부가세를 지급한 것을 여러분의 조합장이 확인하여 도장 찍어주고 서명하여 부산시에 신고하였습니다. 만약 잘못 지급하였다면 회사와 조합장이 공범이 된다는 것입니다. 조합장이 회사를 상대로 부가세를 고발하였다고. <laughs> 택시 기사 여러분, 부가세에 관련하여 얼마나 알고 있습니까? 아는 사실이 없을 것입니다. 얼마나 속이기 쉽습니까? 여러분이 모른다고 모른다고 입에서 나오는 대로 거짓말, 거짓말, 고발, 고발, 고발 어디에 하였다고. 심지어 나에게 와서 이런 말이 되지 않는 말을 입에서 나오는 대로 알아달라고 한심한 일이 아니라고 볼 수 없습니다. 이곳이 발생되는 부가세가 얼마가 됩니까? 해먹으면 얼마가 됩니까? 이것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조합장이 도장 찍어주고 서명까지 한 당사자가 고발하였다고 어디에 어디에 하였다는 것입니까? 꼴랑 택시 몇 대 운행하여 발생하는 부가세가 얼마가 됩니까? 조합장은 1년 동안 2934만 3,566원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1인당 선지급분 120만원을 지급받고 남아있는 돈이 얼마가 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바보 취급하는 것 아닙니까? 아닙니까? 최저임금도 받지 못하게 한 자가 여러분의 권리를 찾아주겠습니까? 여러분의 근로계약서, 단체협약, 임금협정서를 누가 체결하면 누가 결의합니까? 여러분이 뽑은 조합장입니다. 보내야 합니다. 보내야 합니다. 어디로? 어디로? 집으로. 집으로 알을 보도록 보내야 합니다. 그래야 합니다. 여러분이 벌어 바치는 사납금으로 조합장이 왜 해외여행, 무엇 때문에 갑니까? 우리 택시기사 최저임금 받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가는 것 아닙니까? 해외여행 가니 기분 좋습니까? 좋습니까? 택시기사 사납금 맞추기 위해 등골이 휘어진다는 것을 압니까? 모릅니까? 이런 조합장에 빌어붙어 있는 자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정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동료들의 안위에는 전혀 모르는 자, 이 자들을 집으로 보내야 합니다. 보내야 합니다. 보내야 합니다. 그래야 합니다.